멸공이라는 단어는 왜 이렇게 외치질 못하는 걸까요? 정치 개입은 되고 정치 간섭은 되면서 지들이 카르텔 만들어서 민노총처럼 투쟁하는 건 되면서 왜 잘못된 건 잘못됐다 올바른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것입니까? 왜 공산당이 싫다고는 못하는 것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멸공이라는 단어를 다시 생각해보고자 멸공의 횃불 한번 불러보고자 합니다. 멸공의 횃불 한번 들어주세요.
여러분, 요즘에 군대에서도 멸공을 안 가르친대요.
제목도 스피드 횃불로 바뀌었어요.
안녕하세요.
멸공! 멸공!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멸공! 멸공!
오늘을 산다.
목숨을 건다. 조국의 빛나를 지키는 우리 사랑과 보람으로 오늘을 산다. 역사 선도하는 모종의 지키고 싸워 이겨 내가 지킨다. 멸공의 횃불 아래 목숨을 건다. 자, 다음으로 저희 완도에서 오신 완도 박영진님께서 한 말씀 해주신다고 하셔서 모셔봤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박수 한번 주세요. 이성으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남보수 완도 박영진입니다. 어제부터 제가 국회 앞에서 1인 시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각자 생각이 다르고 방향성이 다르고 뜻하는 바가 다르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자유민주주의 수호 맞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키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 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고 함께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지방선거가 7개월, 8개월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지방선거를 준비해야 되는 저희의 입장도 있기 때문에 정말 죄송하지만 이제 조금 더 지나가는 사람들한테도 좀 유하게 부드럽게 웃어주고 이렇게 하는 시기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저는 부정선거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지방선거란 것은 전국에서 말도 안 되는 의석수가 밀려 들어오기 때문에 이번 지방선거를 패배하면은 우리 국민의힘이 해산당할 거라는 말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지방선거 잘 마무리해야겠죠? 네! 우리의 마음가짐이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고생하는 청년단체분들 잠도 못 자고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이 자리를 빛내주신 것만 해도 이 청년단체 청년분들에게는 엄청난 큰 가치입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박수 한번 하면서 서로
감사합니다.
서로 훈훈하고 따뜻하게 날은 춥지만 이 추운 날씨를 잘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 한남동에서 헌재에서 했던 것처럼 서로 힘을 실어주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1인 시위하러 가볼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 자리를 끝까지 이렇게 빛나는 자유를 얻을 수 있도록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우리 대통령님을 모시고
예.
여러분, 이분 좋아하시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투쟁하다가 이렇게 싫어하는 대통령 좋아하게 될지도 몰라요.
싫어한다는 말도 못하게 될 것 같아요.
좋아한다고 강요받는 세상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끌어내려야죠. 말로만 끌어내리는 게 아니라 진짜로 끌어내려서 법의 심판을 받게 해야 됩니다. 아주 오래오래 살게끔 해야 됩니다. 절대로 죽여서는 안 되고 맛있는 밥 먹이면서 그 미국에 있는 좋은 집에서 오래오래 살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저는 1인 시위하러 갔다 오겠습니다.
그러려면 지금 같아서는 안 되겠죠?
예. 근데 여기 있던 피켓 어디 갔어요? 아,
국민의 3.5%, 3.5%만 나오면 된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저는 국인이한테 보고 해놔서.
미국이 움직일 수 있을 명분을 준답니다. 그건 근데 우리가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아, 그래요?
안 나온다고 욕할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 저 1인 시위하러 가겠습니다. 방송 종료할게요. 여기서는 아니면 이동하는 것만 찍고 방송 종료하고 다시 할게요.
내 주변 한 사람만 더 데리고 나옵시다. 안 나오는 사람 딱 한 사람씩만 더 나오면 두 배입니다, 여러분.
오, 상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1인 시위하러 갈 거라서.
아, 정말요?
이따 올게요.
누구 탓할 여유도 없습니다. 우리가 나와서 소리치고 옆에 손잡고 나올 수 있는 사람 한 명.
유리님, 죄송한데 국일형한테 어제 말씀해가지고 어제처럼 1인 시위하고 올 거거든요. 그래서 피켓 하나 남은 거 여기 있을 거예요, 차에. 그걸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피켓 총 3개잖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어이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있을 거예요, 차에. 어제 실어놨거든요. 여기 차에 있을 거예요, 아마. 피고님 차에. 트렁크에. 여러분, 저는 이제 다시 1인 시위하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핸드폰 넘어가더라도 그냥 넘어가면 넘어간다 생각하고 할게요. 그 다음에 짧게 연사했고요. 연사라고 할 것도 없고, 저는 제가 하는 거 이제, 우리 애국자님들한테 공개하고 오픈하고 함께 하겠다. 각자 방식과 방법은 다 다를지언정 우리가 애국을 하고 있다면은 적어도 우리가 바라보는 대의가 무엇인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새겨주시고 되새김질 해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 방송 알람 또 안 가나요? 이거 말씀해주세요. 알람 안 가면은. 어쨌든 지금은 사실 원래 기존에 오래 있던 애국자님들 그런 분들이 더 존중받고 그런 분들이 더 시청자가 많은 게 당연한 거니까 그런 걸로 왈가왈부 할 사안 아닙니다. 저는 누가 되든 우리 보수파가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이거 진심이었고요. 저 이제 신호 바뀌어가지고 이동하겠습니다, 여러분. 신호 바뀌어서 이동하도록 하고, 오늘도 공무원분들, 아니, 그러니까 여기 국회에 근무하는 공무원분들과 국회에 근무하시는 분들에게 제 메시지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거는 어제처럼 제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이제 홍보 많이 해주시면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제 개인 일정 끝내고 늦게 도착했어요, 여기를. 그래서 이제 원래 어제 그 1인 시위 하던 곳으로 이동해서 하려고 진행 중이고요. 그리고 방송을 한번 껐다 켜야 될 상황이라서 방송 한번 껐다 켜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선 넘어갈게요. 잠시만요. 여기 지금 국회 앞이고요. 잠깐 보여드리자면 여기는 국회인데 퇴근할 때는 여기로 나가는 게 아니라 여기는 들어가는 곳이고요. 나가는 곳은 저기 옆입니다. 그래서 어제도 저 옆에서 했고, 여기 지금 방금 어머님들이 같이 와준다 이런 말 하셨는데, 사실 이제 싸움이 날 수도 있고, 싸움 나면은 이제 위험한 게 어머님들, 할머님들은 몸도 안 좋으시고 한데, 여기는 보시다시피 뭐 전교조, 민노총, 전장연, 여러 시민단체, 좌파 시민단체 많아요. 그래서 저는 맞아 죽든 뭐 무슨 일이 생기든 그런 거 가지고는 그러려니 하는데, 여기 오늘 투쟁한답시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게 어르신들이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그래가지고 어르신들 위험한 상황을 놓이게 만들 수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저는 따로 하는 겁니다. 오해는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제 있던 포지션 그대로 비어 있으니까 다시 그 위치로 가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녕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서 이제 세팅해놓고 방송 종료하고 다시 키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어제 했던 것처럼 1인 시위 하려고 하는데 방해 안 되게, 동선 방해 안 되게 1인 시위니까 욕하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이거 이번에 경찰분들이나 공무원분들 핸드폰 검열하고 컴퓨터 검열한다잖아요.
뭐 관련해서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예.
그래서 공무원들 인권을 지켜주자, 사생활을 보장.
어디서 하실 거예요? 여기서
저 여기 서서 했고요. 어제 저기다 카메라 설치하고 그냥, 그러니까 퇴근 시간까지만, 7시까지만.
언제?
예, 얼마 안 남았어.
7시까지? 지금부터 7시까지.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사진 하나만 드려요.
아, 예, 그러면은 제가 이거 잡아드릴까요? 원래 하는 대로 그냥.
아, 예, 예. 네, 하나만 찍겠습니다.
예, 다른 거 안 하고 그냥 이렇게 서 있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만.
아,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번만 읽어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한 번만 읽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번만 읽어주시겠어요?
여러분, 저는 방송 종료하고 다시 켜도록 할게요. 방송 껐다 다시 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껐다가 바로 다시 켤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